할렐루야. 우리 예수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창세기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 가지고 노아 시대 때 일어난 아주 안타까운 사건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람의 딸들인 가인의 후손들과 하나님의 아들들인 셋의 후손들이 서로 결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결혼이 문제겠습니까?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가치관, 세속적인 가치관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음, 다시 말씀드리면 주일날 교회 오지 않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문제 삼기보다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세속적인 가치관, 세계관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은 분명히 오늘 창세기 육 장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딸들과 하나님의 아들들이 결혼해서 자녀를 낳았는데 그들은 고대의 용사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용사, 네피림. 오늘 우리 시대는 용사를 찾고 있습니다. 영웅을 찾고 있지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영웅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암울하고 참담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 참으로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을 찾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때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그렇죠. 이러한 시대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라고 말씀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은 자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주변 사람들을 변화시켜가는 하나님 나라의 주권 선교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